안녕하세요, 권순철입니다. 이번에는 야구장에 왔거든요. 오늘 게임이 있는 날이어서 저희 팀이 뭐 잘하지는 못해도 계속 배워가고 있는 과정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몇 개월 만에 다시 이제 게임에 복귀하게 됐는데 좀 다쳐갖고 그래도 저기 게임을 뛰면 두근두근 거려서 운동도 하고 건강도 해주고 싶어서 이렇게 오늘도 나왔습니다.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많으면 한 세 번. 근데 저번에 이제 다쳐서 이제 다친 걸 계기로 해갖고 담배를 끊었고요. 그리고 이제부터는 열심히 또 건강해야지 운동도 할 수 있고 일도 잘 할 수 있고, 그래서 일단 담배 끊으니까 좋은 점은 있더라고요. 애들하고 가까이 갈 수 있어서 너무 좋고, 심리적으로 사람을 그전에는 내가 냄새나서 막 피하고 막 그랬었거든요. 근데 그런 게 없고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사람을 피하지 않아도 되는데 아무튼 그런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이제 지금 몸 풀고 있는데 저보다 이제 나이 많으신 또 형들이 와서 또 운동하고 어린 친구들도 같이 와서 운동하거든요. 근데 너무 좋은 것 같더라고요. 어떻게 보면 진짜 이거는 호사를 누리는 거라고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무튼 오늘 시합에서는 열심히 해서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고, 뭐 결과가 좋지 않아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할 거고요. 그리고 여기는 구장이 거의 정식 구장하고 비슷해서 굉장히 넓거든요. 그래서 열심히 뛰어다녀야 될 것 같아요. 저쪽이 이제 보이는 데가 이제 홈플레이트고요. 이쪽이 3루 쪽, 저쪽이 이제 1루, 그 다음에 2루, 3루, 쭉 본부석이 있는 데가 홈입니다. 외야가 상당히 넓어요. 조명이 약간 어두워서 공을 잡을 때 약간 불편하긴 한데 적응을 잘 해봐야죠. 아무튼 뭐 한 가지 운동하는 것도 다 좋은 것 같아요. 뭐 꼭 기타만 하는 것보다도 뭐 권투도 괜찮고 뭐 줄넘기, 뭐 건강하셨으면 좋겠어요. 어떤 걸 해서라도. 그래서 마음적으로나 이제 몸적으로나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들 건강하시고요. 다음에 또 뵐게요. 화이팅!